안녕하세요. 소설가 백영옥입니다. 오늘 빨강머리 앤이 했던 다양한 말들 중에서 좋은 말, 좋았던 말, 그 명대사 가지고 무슨 얘기를 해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몇 가지 뽑아봤어요. 빨강머리 앤이 하는 말 중에, 이제 앤이 했던 말 중에 이런 얘기 있거든요. 앞으로 알아낼 것이 많다는 건 참 좋은 일 같아요. 만약 이것저것 다 알고 있다면 무슨 재미가 있겠어요? 그럼 상상할 일도 없잖아요. 이런 얘기인데, 얘가 이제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는데 상상한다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해요. 상상력이라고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그 상상력이라는 게 사람들은 좀 되게 막연하고 뭔가 상상력이 풍부해 그러면 되게 낭만적이고 뭔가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는 그런 상상들, 그러니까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상상력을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손해볼 게 너무 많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상상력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마음의 근육 같은 거예요. 이렇게 마음의 근육 같은 거여서 왜 우리가 근육을 잘 안 쓰면 근육이 퇴화하잖아요. 상상력이라는 거는 일종의 마음의 근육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는 그 어린 친구들, 아이들한테 그림책도 많이 읽어주고 어린이 뮤지컬도 보러 가고 연극도 보고 굉장히 다양한 동화책, 그림책 많이 보여주거든요. 근데 그게 다 상상력의 근육을 키우는 일이에요. 정말 재밌는 게 대한민국 부모님들은 부모에서 학부모로 넘어가는 시간이 너무 짧아요. 초등학교 딱 고학년만 돼도 아이들이 그림책이나 이런 동화책 같은 거 보고 있으면 야, 교과서 봐야지, 학원 숙제했어? 막 이렇게 <laughs> 정말 급격하게 넘어가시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상상력을 그렇게 키워주려고 어릴 때 노력을 하다가 이제 학교에 가면 소위 말하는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힘을 근손실 일어나는 것처럼 이제 책도 안 보고 영화도 안 보고 그림도 안 보고 그 많이 했던 행동들을 안 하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상상력이라는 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 아이한테만 필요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우리 아이한테는 그렇게 상상력 교육 많이 하시면서 나한테는 그 상상력이라는 걸 말하자면 상상력이라는 게 그냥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, 여러분. 책도 읽고 강연도 듣고 영화도 보고 연극도 보고 그림도 보고 공연도 보고 해야, 음악도 듣고 해야 생기는 마음의 근육 같은 거고, 근육이라는 게 안 움직이면 안 생겨요, 맨날. 우리가 비싼 돈 내고 PT를 왜 받아요? 그 PT라는 게 선생님들이 늘 하는 게, 코칭들이 얘기하는 게 3세트씩 10번, 그러니까 반복해서 계속 같은 자극을 주는 건데, 그게 반복을 한다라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연결성도 중요하고, 내 아이 3살 때, 4살 때, 5살 때 해주었던 그런 것들 여러분한테도 좀 제발 해주세요.
그러니까 우리 아이한테만 연극 보여주고 그림책 사보이고 그러지 말고 나한테도 연극도 좀 보여주고 음악도 좀 들려주고 좋은 전시 있으면 전시회도 좀 가서 아, 이런 그림도 있구나, 아, 이렇게 특이하게 사물을 바라보니까 되게 좀 색다르게 보이네, 뭐 이런 포인트에서 좀 다른 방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어떤 포인트가 되기도 해요. 그래서 여러분 뭐 기획서를 쓴다거나 아니면 회의에 참여한다거나 내지는 내가 되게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때 뜻밖의 곳에서 아이디어 얻을 때가 많거든요. 그런 것들이 이렇게 말하자면 소위 그 마음의 근육을 평소에 잘 썼던 분들은 훨씬 유연하게 사고할 수 있다. 그래서 상상력, 앤이 이야기한 상상력을 여러분들의 실생활에서도 좀 적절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어른들한테 상상력이 얼마만큼 중요하냐면 요즘에 챗 GPT라고 그 생성형 AI 나와서 정말 난리거든요. 제가 최근에 그 뉴욕 타임즈 기사였던 것 같아요. 그 2016년도에 알파고 나왔을 때 정말 많은 기사들이 앞으로 20년, 30년 후에 사라질 직업 랭킹 리스트 같은 걸 만들었었어요. 근데 그 상위권에 굉장히 많은 변호사, 회계사, 의사 이런 상위권에 링크가 되어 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, 제가 정말 놀랐던 건 그 생성형 AI의 그 어떤 역할? 그 역할이라는 게 대부분은 데이터를 완벽하게 찾아내고 그걸 summarize하고 핵심을 요약하는 것에 정말 최적화된 그런 AI거든요. AI라는 게 굉장히 다양한 AI들이 있는데 이런 생성형 AI들은 특히 언어화 작업을 하는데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단 말이에요. 그 오픈 AI에서 이번에 개발한. 근데 그 아이들이 거의 100%에 가깝게 변호사, 회계사, 세무사 역할을 대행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 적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기사 보고 되게 놀랐던 게 작가도 3순위 그룹 정도에 <laughs> 들어가 있어요. 작가 번역가도 86%에서 한 70 몇 프로 정도가 이제 그 생성형 AI들이 다 커버할 수 있다. 최고로 높은 것들이 대부분 보면 기자, 그리고 애널리스트, 회계사, 변호사, 변리사 이런 것들. 그러니까 말하자면 판례를 막 엄청나게 많이 찾아서 그것들을 요약해서 클라이언트들한테 유리한 방식으로 재해석하는 그런 작업들을 하는 것들이죠. 사실은 세무사도 마찬가지고 애널리스트라고 하는 것도 뭐 analysis라는 것 자체가 분석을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분석하고 찾아내는 것들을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그 챗 GPT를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. 질문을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 아이가 찾아내는 자료의 퀄리티가 너무 많이 달라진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 질문을 내가 어떤 포인트에서 할 건지, 질문의 밀도가 얼마나 높아지는지에 따라서 이 챗GPT가 끌어낼 수 있는 데이터의 어떤 밀도가 완전히 달라져요. 그래서 내가 어떤 방식으로, 어떤 순서로, 어떤 중요도로, 어떤 포인트를 갖고 질문을 할 것인가. 근데 그 질문이라는 건 여러분, 기본적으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걸 그려내는 능력이고요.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걸 그려낸다라는 건 기본적으로 상상력이에요. 그래서 상상력이라는 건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해요. 특히 요즘처럼 크리에이티브가 중요한 세상에서는 상상력이라는 게 무슨 뜬구름 잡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. 앤이 내일을 아직 아무것도 실패하지 않은 하루라고 생각하면 즐겁지 않아요? 라고 얘기하는 장면에서 그 내일을 어떻게 상상하는지 보시자고 늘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근데 내일이라는 게 사실은 딱 구체적으로 뭔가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지 않아요. 말하자면 정의가 되어 있지 않은데 그 정의를 앤은 실패하지 않은 하루라고 딱 자기가 정의를 하거든요. 보이지 않는 어떤 세계를 자기 언어로 자기 말로 표현을 할 수 있는 능력, 그런 게 상상력이에요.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상상력이라는 건 굉장히 자기 개발적인 기능을 갖고 있어요.